안녕하세요. 에브리베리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 8월 저희 앞뒷마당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가 7월에 좀 바빠가지고 영상도 잘 못 영상은 거의 안 찍었고 밭 관리도 못하고 하고 있다가 어제 오늘 좀 시간이 나서 좀 관리하고 그리고 오늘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올해는 날씨가 너무 따뜻해지지가 않는 거예요. 더위가 오질 않는 거예요. 항상 한 24, 25도 이런 정도만 되니까 밭에 더위를 좋아하는 애들이 잘 크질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제가 오이를 다 해서 3개 심었어요. 그래갖고 이번에 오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오이 뭐 한 하루에 평균 너댓 개, 대여섯 개씩 따서 잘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오이를 키워보니까 항상 요맘때쯤 8월이 지나가면 죽더라고요. 지금 죽은 잎들을 제가 다 따내서 여기 안 보이는데 한 가지가 축 처져요. 그래가지고는 못 먹게 되고 그러길래 제가 올해는 한 달 시간차로 얘네들을 또 심었습니다. 두 대궁인데요. 이제 얘네들이 <laughs> in case 처음 심은 애들이 죽으면 이제 얘네들 키워서 먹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키웠습니다. 근데 아직 죽지 않았고요. 제가 약을 좀 열심히 치워서 그런지 아직 잘 살고 있고 아직도 열매 잘 맺고 있습니다. 여기 앞에 이제 참외들, 제가 참외도 이번에 그러니까는 제가 교회에서 그 모종을 팔았잖아요. 그 선교 바자 하느냐고. 그때 남은 모종을 막 여기저기도 심었더니 좀 제 의도치 않게 많이 심겨진 것도 있고 못 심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참외 여기다 심었고요. 이 앞에 여기 그 자리에 또 애호박이 있었는데 애호박 심은 게 너무 많아서 여기 있는 거 빼버리고 어저께 여기다가 김장무를 좀 심었습니다. 자, 이제 컵으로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요, 토끼들이 새싹들을 다 먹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고추가 너무 없는 것 같아서 고추를 좀 심었거든요. 다시 늦게. 그랬더니 고추를 이렇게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열무를 한번 해 먹고 두 번째 열무를 심었는데 다 먹었죠. 처음 열무 할 때는 제가 여기다 그물망을 씌웠습니다. 그래가지고 잘 해 먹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, 밭에 먹을 거 많으니까 토끼가 안 먹겠지 하고 <laughs> 치웠더니 하나도 못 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 그 김장무는 저렇게 다 컵과 물통으로 보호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 이게 이제 블랙베리인데요. 이번에 블랙베리가 너무 잘 돼서 이렇게 밭일 하면서 한 번씩 따 먹으면서 잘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이거 새랑 노나 먹고 있죠. 그래서 새가 요 앞에서 먹고, 자, 여기 호박잎에 보이시죠? 똥을 쌌습니다.
예, 근데 맛있어요. 아주 맛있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어요. 약간 시큼할 때 먹죠. 제가 까매지면. 너무 기다리면 새들이 다 먹으니까. 여기도 지금 참외하고 호박이 사이좋게 잘 어디선가 크고 있습니다. 참외는 어차피 완전 노래질 때까지 안 먹을 거니까 저 안쪽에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요 애호박은 자 커지면 따야죠. 자, 여기 하나 커졌죠. 이거 이제 이따가 따야지. 지금은 손이 없어 못 따니까 그렇게 해놓고 이제 부추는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제 오늘쯤 마지막 한번 딸 수 있을까? 요쪽 거는 딸 수 있겠네. 부추 한번 따먹고 이제 끝이고요. 그리고 얘네들은 <laughs> 얘 다 라벤더인데요. 라벤더를 제가 모종을 봄에 좀 냈었는데 작년에 있는 것도 있어서 제가 한번 꽃을 핀 거를 그 교회 바자 때 가서 4불인가 5불에 팔았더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심었던 모종 저거 정말 손톱만 했거든요. 그거를 화분에다 한번 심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컸어요. 요거는 아마 내년에 혹시 또 선교 바자에서 또 팔게 되면 한 7, 8불 받을 수 있지 않을까. <laughs> 그건 제 욕심이고, 하여간 잘 자라고 있는 애들을 그냥 버릴 수 없어서 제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선물을 드리든지 선교 바자 팔든지 해볼 예정입니다. 여기 이제 파, 요쪽 거는 지금 막 따먹는 파고, 여기는 제가 저 파 다 먹으면 이제 여름, 아니 가을 김장용으로 쓰려고 씨를 좀 뿌려갖고 늦게 자라고 있는 파입니다. 이쪽에 이제 또 깻잎하고 저기 뒤에 수세미가 자라고 있는데요. 수세미 올해 좀 해보고 싶어서 심었는데 올해 날씨가 너무 더위가 안 와서 수세미는 될지 모르겠습니다. 거기다가 이걸 이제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라고 줄을 매줬는데 저 담 저쪽 건너편이 동쪽 해 드는 쪽이라 자꾸 담 밖으로 나가려고 그래가지고 길들이기가 쉽지 않네요. 그래서 수세미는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렇게 놔두고 있고, 자, 고추를 보면은요, 올해 고추가 너무 안 되고 있어요. 늦게 심기도 했지만은 제가 너무 날씨가 따뜻하지 않아 가지고 이제서 몇 개 이제 이렇게 열리고 있죠. 이제 한 서너 개 따먹었거든요. 아직 이제. 그러니까는 날씨가 좋아지면 이 꽃들이 다 열매가 돼갖고 푹푹푹푹 자라고 해야 되는데 날씨가 오늘도 지금 이게 아침에 나왔을 때 16도였거든요. <laughs> 오늘 최고 기온이 24도. 근데 어디서 보니까는 고추가 27도가 돼야 잘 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27도 된 날이 올해 뭐 한 열흘이나 됐을까. 정말 올해 날씨는 뭐 생활하기는 좋아요. 선선해서. 그런데 이 작물한테는 별로 안 좋습니다. 여기도 지금 막 널브러져 있던 애호박 좀 뽑아내고 여기다가 지금 다 고추 씨를 어저께 뿌렸습니다. 이제 김장무, 아, 고추 씨래 참, 김장무 씨를 뿌렸습니다. 저희가 지금 7월에 손님을 좀 한국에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좀 치웠습니다. 나름 <laughs> 너무 지저분했는데, 그래서 여기 좀 지저분했던 거 치우고 여기 땅도 아까운 것 같아서 여기다가 깻잎이랑 호박 심었어요. 여기가 이쪽이 북쪽이어서 해가 안 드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뭐가 되랴, 막 되면 되고 말면 말고 호박 모종 남은 거 있어서 심었더니 너무 잘 돼요. 이제 호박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해 있는 쪽으로 나옵니다. 나오면서 열매도 맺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고 뭐 어차피 깻잎은 이렇게 조금 반그늘이 좋고 반그늘에 심어야 향도 너무 강하지 않고 금방 쇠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 되게 지저분하고 정말 우리 마당에 그 치부였던 저 거름통 옆도 그냥 그런 대로 괜찮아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상추 다 뽑아내고 먹고 이제 쫑이 올라와서 못 먹으니까 다 뽑아내고 여기에 돌산갓하고 얼갈이 배추. 제가 해보니까 김장 배추도 해봤는데 저는 김장 배추 잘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<laughs> 벌레가 많아가지고 <laughs> 그 애벌레 이제 흰나비가 알을 까면 막 진짜 나만 하지 않게 먹거든요. 그래서 김장 배추는 포기하고 그냥 얼갈이 배추 해서 겉절이 해 먹을 수 있게 그런 것들 쭉 심었습니다. 여기도 원래 상추 있었던 데인데 어저께 상추 다 뽑아냈고요. 결국 다 심었고 이번 이제 여름 상추 이거 한 3, 4주 됐을까요? 한 달이 좀 안 된 것 같은데 씨 일찍 뿌려가지고 상추 빈 공간을 채우려고 했는데 조금 더 일찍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아직 뜯어 먹으려면 좀 더 있어야 되겠는데, 그래서 상추는 이제 한 판만 하고 나머지 네 판이야? 다섯 판이야? 다섯 판은 이제 김치용으로 놔뒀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요 레몬트리, 제가 3년째 키우고 있는 레몬트리, 올해는 열매를 맺을 수 있으려나 이제 겨울에 집으로 들어가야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옆에랑 오늘은 앞마당도 한번 나가볼게요. 잠깐만요.
이제 한여름에만 해가 좋고 금방 이 옆집 벽, 그 건물에 의해서 이게 그늘이, 그러니까는 조금만 해가 짧아지면 여기가 그늘이 생기는, 요 옆에 텃밭은요, 이게 먹을 걸 심기에는 조금 그래요. 물도 주기 힘들고. 그래서 여기는 그냥 꽃 남는 거 좀 심었고요. 여기도 역시 남은 <laughs> 라벤더가 이렇게 쭉 들어와 있어가지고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여기 포도나무 배놓은 자리에 토마토하고 복숭아가 들어왔습니다. 포도나무가 없으니까 Japanese beetle이 진짜 10분의 1로 줄었어요. 거의 볼 수가 없어요. 이게 지금 Japanese beetle 잡아놓은 통인데 한 5마리 잡았나? 다른 데 같았으면 지금 Japanese beetle 난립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지금 삼동파 씨 맺은 거죠. 이거. 이런 것들이 저희 호박잎 밑으로 다 있어요. 그래서 걔네들은 그 씨를 몇 개 그냥 놔두고 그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호박을 심었더니 이제 호박이 쭉 타고 이제 좋은 쪽으로 가면서 지네들이 열매를 맺게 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파, 그냥 아쉬운 대로 파를 심어 놓으면요, 겨울에 여기서 죽었다가 살았다 해가면서 파는 정말 한 번도 안 사 먹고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프록스하고 인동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뭐 특별히 보여드릴 게 있어서 앞마당도 좀 나가볼게요. 자, 앞마당에 제가 지난 영상에 한번 이거 planter 만든 거 영상 보여드렸는데 여기 요걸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이제 나누 꽃핀 건데요. 이게 달개비 꽃이에요. 보통 보라색 꽃인데요. 요거는 하얀색으로 이쁘게 폈더라고요. 오늘은 하나밖에 안 폈는데 이게 해가 뜨면 더 핍니다. 여기 조롱조롱 피면 참 이쁘고요. 그리고 여기 셀시우스도 너무 예쁘게 펴서, 저기 색깔이 이뻐서 제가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코스코에서 산 행잉 바스켓인데요. 너무 풍성하게 잘 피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돈이 저기 좋다. <laughs> 그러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, 너무 조그만한 흙에 몇 개 이제 화분이 좀 크다 보니까, 그러니까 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피고 나더니 이게 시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좀 큰 화분으로 흙도 더 채워가지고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, 이거 지금 코스코에서 20불 주고 샀을 거예요, 아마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20불에.
예, 거기에다가 제가 <laughs> 집에 너무 지저분하게 펴서 이 콜레우스를 여기다 좀 옆에다 곁들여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마찬가지. 여건 두 개 폈네. 아, 여기 요거 달개비 꽃 너무 이쁘죠? 하얀색. 근데 이제 이게 잎이 이렇게 누런 이유가 얘네들은 이제 비를 맞거나 물이 젖으면 이렇게 잎이 누렇대요. 제가 좀 이따가 현관 안에서 꽃 핀 것도 보여드릴게요. 그거는 이렇게 누렇지 않고 예쁘게 핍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앞마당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메리골드입니다. 올해 다른 분들, 여기 카나다 계신 분들 메리골드 어땠는지 모르겠어요. 저 이번에 메리골드 완전히 망했는데요. 메리골드가 이렇게 힘을 못 쓰네요. 힘을 못 쓰다 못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어디 갔어? 이파리를 누가 다 먹어요. 꽃을 폈는데. 그래서 이파리를 다 먹어가지고 도저히 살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화분으로 옮기고 거기 빈자리에다가 제가 나스탈튬 그 한련화로 다 깔았습니다. 이제 얘네들은 근데 한련화는 이 약간 노란색 한련화는 처음부터 여기 있던 애들인데 얘네들은 잘 살아요. 근데 메리골드만 먹어요. 요 틱시드도 잘 살아요. 잎이 멀쩡해요. 근데 메리골드만 이렇게 먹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아, 여기 화이트 벨벳, 이것도 달개비 종류죠. 보라색 꽃 폈네요. 그래서 제가 메리골드 안 된다는 거 하소연하려고 <laughs> 앞마당에 나왔습니다. 아, 다른 거는 뭐 크게 이제 라벤더는 이제 꽃이 다 져서 베어냈고, 저쪽에 노란 나리꽃이 잘 폈습니다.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린다고 하면 집 안에서 피고 있는 달개비꽃은 어떤지 잠깐 보여드릴게요. 아, 몬스테라가 밖에 나오니까 아주 그냥 제 세상 만난 듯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막 저한테 현관문 들어올 때마다 아, 나는 너무 해피합니다 막 이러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여기 싹소름과 함께 이렇게 있는 이렇게 트레, 아, 영어 이름이 힘들어. 그냥 나누기라고 부를게요. 나누기, 여기는 비를 안 맞았기 때문에 잎도 이쁘고 꽃도 이렇게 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뭐 후쿠시아, 아프리카 바이올렛, 그리고 란타나까지. 여기도 꽃이 한가득 펴서 너무 이뻐요. 1년 만에 새끼를 5개나 친 페페까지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앞뒷마당 그리고 현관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